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오늘 저희 의뢰인분 모시러 제가 수원역으로 이제 출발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청주에서 방문을 하고 계시고 차량은 골프 7세대를 볼 예정입니다. 고객님께서 10시 반 도착 예정이시니까 빠르게 이동해서 저희 고객님 만나 뵙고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본네트 쪽은 도장을 한 흔적들이 있는데 빛에 비춰서 보시면 구멍같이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전체적으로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변색은 살짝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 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살짝 변색은 있다. 안쪽에서도 스킨은 쳤던 것 같아요. 휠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는 좀 많은 편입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지금 이제 10%, 20% 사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앞쪽 브레이크 패드는 교환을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솔직히 좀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패스하시고 다음 차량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앞쪽 범퍼는 도장했어요. 본네트도 도장 한번 다 했고, 면도 이렇게 만져보시면 좀 까칠까칠하죠. 도장이 들어간 거예요. 앞쪽 타이어는 바로 교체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타이어가 다 됐어요. 지금 하얗게 돼 있긴 한데 자세히 보면은 이 까진 데를 다 칠해 놓은 거거든요. 탈착은 한번 한 것 같아요. 근데 실링이 순정 마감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환은 아니고 탈착은 한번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가 브레이크 오일이에요. 색상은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양은 조금 줄어 있어요. 그래서 브레이크 오일을 한번 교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얘는 냉각수는 색상은 괜찮아요. 근데 투명한 걸 봤을 때는 물이 약간 희석돼 있지 않나. 냉각수도 제가 봤을 때는 한번 교체해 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거는 그렇게 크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너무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패스하시고 다시 한번 상담을 해보시죠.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입니다. 오늘 골프 7세대 보러 나왔는데 첫날에 고객께서 오셔가지고 두 대의 차량을 비교하시고 차량의 상태가 안 좋았고 비교할 매물이 없어서 그날은 이제 고객님과 상의 끝에 재방문 날짜를 같이 논의하고 이랬었는데, 고객님께 추천해드릴 만한 차량이 한 대 나와서 먼저 검차하러 왔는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수리 내역도 있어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해서 왔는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차 안에서도 냄새도 많이 나고 사이드미러도 깨져 있고 앞뒤 범퍼 같은 경우도 도장이 들어가 있는데 약간의 톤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추천드릴 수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고객님께 문제가 있는 부분은 전달하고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해줘카즈 김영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spend the weekend here in this bed. We can sleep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Useless trying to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the feeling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김영조입니다.
오늘 저희 의뢰인분을 만나뵈러 가고 있는데 오늘은 두 번째 만남입니다.
네. 네.
<laughs>
두 번째 만남이기도 하지만 차는 한 번 더 봤죠, 저희가 따로.
네, 맞아요.
<laughs>
2주 정도 됐나요? 그때 한번 방문을 하셨다가 추천해드릴 수 있는 만한 차량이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 저희가 다 차량을 패스하고 고객님께서 다음 기약을 해주셨는데 중간에 김 대표가 차를 따로 봤었잖아요.
따로 한 대를 고객님께서 요청을 해서 영상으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그 정도 컨디션이 아니어서 바로 패스를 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재방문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청주에서 올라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꼼꼼하게 차량 살펴보고 출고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중고차는
구해줘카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oes it own you, control you? Let me in, I'll help you out. I won't lose you this time.
일단은 헤드라이트 쪽 같은 경우는 생활 스크래치 외에는 크게 문제돼 보이는 건 없습니다. 단차도 보시면은 단차가 아예 없습니다. 네, 단차 굉장히 좋은 거고, 그 다음에 휠 같은 경우는 지금 복원을 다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통화를 했는데. 그래서 휠은 깨끗하고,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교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편마모가 있어요. 다 닳았잖아요. 그래서 앞쪽 타이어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 브레이크 패드는 저 정도면은 한 40% 정도? 30, 40% 정도는 남아 있습니다. 본네트는 도장 정도는 들어가 있어요. 만져보세요. 이렇게 까칠까칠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도장은 들어가 있는 거고, 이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잘 붙어 있고, 볼트 까짐은 없기 때문에 교환은 없습니다. 펜다 쪽 볼트 풀렸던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거예요. 냉각수 색깔은 좋아요. 보시면 핑크 색깔로 색깔은 괜찮고, 브레이크 오일도 색깔 좋네요. 양은 조금 줄어 있어요. 브레이크 패드가 30, 40% 정도 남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브레이크 패드 갈 때 이 오일도 같이 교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뒷 공간 보시면은 사용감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깨끗한 것 같고, 트렁크 볼트 풀린 거 없고, 실링도 순정 마감재 맞고 판금 도장도 안 들어가 있네요. 한번 만져보세요. 아까랑 확 티나죠?
예.
뒤에 쿼터 패널 쪽도 깨끗합니다. 안쪽도 먼지 정도만 있고 뭐 곰팡이 쓸었던 흔적들도 전혀 없이 깨끗하네요. 냄새도 전혀 안 나고. 리어 패널도 보시면은 이제 어쨌든 얘를 교환하게 되면은 딱 이 부분을 잘라야 되거든요. 여기가 다 이음새이기 때문에. 근데 전혀 수리한 흔적이 없잖아요. 네, 도장한 흔적도 없고 깨끗합니다. 쭉 올려봤을 때 얘는 엔진 소리가 진짜 조용해요. 진동도 거의 없는 편이고 RPM이 떨지도 않고 부조 현상이나 이런 것들도 전혀 안 느껴지고 뭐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도 거의 없어요. 엔진 소리가 정말 좋네요. 미션 쪽도 반응 속도 괜찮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뭐 뒤늦게 빵 친다던가 이런 느낌들도 없고 반응 속도도 바로바로. 실내외관 상태만 봐도 차를 막 탔다라는 느낌은 받을 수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전반적인 차량 내외관 상태는 정말 괜찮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연식이 가장 좋아요. 15년 등록 15년형 모델인데 전면 유리에 일단 돌방도 돌방이지만 안쪽하고 바깥쪽이 아예 깨져 있어서 이 정도는 교환을 해놔야 되는데 안 보이니까 교환을 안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휠기스가 일단 다 많고요. 시동을 걸었을 때 첫 번째 차량보다 잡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이 차량은 저희가 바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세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 이 차는 바로 패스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뒤쪽 C필러 하단 부분부터 사고가 있었고요. 판금도 지금 어디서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작업이 정말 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주유구도 한번 보시면 칠도 엉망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차량은 너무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바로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Maybe I'll still escape, yeah. Pick me up, color me the darkest shade while I blow up your mind and we retrograde. We're a far cry from dangerous. Try justify making a love like this. Hold me in a fictional atmosphere till I hold you till your words, till they disappear. We're a far cry from dangerous. Try justify making a love like this. You're a landmark, you're an ocean only I can spark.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사실 고객님 같은 경우는 오늘 첫 번째 방문을 해서 차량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처음에 방문하셨을 때 차량 컨디션 자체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집으로 가시고 이틀에 걸쳐서 차량을 구매하게 되셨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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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예, 예.
두 번째까지 방문해 주신 이유가 따로 있을 것 같아요.
차를 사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알아보다가 사람이든 차든 첫 느낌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근데 구해줘카즈 채널을 딱 보고 첫 느낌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첫 느낌이 왜 좋았냐고 그렇게 느꼈냐면 올라온 후기 영상들을 쫙 보고 고객들이 만족하시는 모습들도 다 보고 하니까 믿고 맡겨도 되는 업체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재차 방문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사실 처음에 방문하셨을 때 차량만 괜찮으면 구매를 하실 생각으로 올라오셨었는데 저랑 차를 두 대를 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좀 어땠나요? 이게 차량 보는 과정들을 이제 처음 겪어보신 거잖아요.
저는 중고차를 처음 사보는데 구독자님들한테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중개 사이트 뭐 많이 있잖아요.
네.
중고차 중개 사이트들 설명으로는 뭐 무사고다, 뭐 아무 이상 없다, 차 깨끗하다, 기름만 넣고 타면 된다, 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실제로 가보면 그게 절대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광고를 보고 가도 차 상태가 엉망인 경우가, 그래서 첫째 날에 못 샀던 거고.
네, 맞아요.
예. 그런 걸 보고 아, 진짜 아직까지는 중고차 업계가 불투명한 게 있구나.
네.
그래서 더욱더 여길 찾아왔던 것 같아요.
총 6대를 비교를 해보신 거거든요.
그렇죠. 예.
비교하는 과정들을 직접 겪어보셨는데 그런 과정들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는 것도 나와 있는 거지만 정말로 꼼꼼하고 세심하게 봐주신다는 느낌이 제일 먼저 들었고, 내가 어떤 가게에 가서 뭐 물건을 사도 그 가게 물건이 아무리 괜찮고 그래도 그 가게가 불친절하면 저는 두 번 다시 안 가거든요.
네. 네네.
근데 여기는 진짜 차 꼼꼼하게 봐주시는 거 플러스 정말 친절하게 해주시는 점에 대해서 전 그런 것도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네. 차량 시운전도 해보셨잖아요.
예, 예, 예.
공업소 가서 차량 하부도 보시고 좀 이렇게 해보시니까 좀 어떠셨나요?
유튜브에서 보던 걸 그대로 해보니까 신기하기도 했고, 예, 고객의 차를 물론 봐주는 거지만 정말 내 차를 봐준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래서 다음에 차를 갖고 오거나 중고차 산다는 지인이 있으면 여기로 소개할 생각입니다.
저희 영상을 보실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예.
그분들께 정말 간단한 한마디만 하면서 인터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무조건 그 광고에 있는 내용이랑 실제로 보는 거랑은 정말 천지 차이다. 너무 광고 내용이랑 상태가 다른 차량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첫날에도 못 사고 내려왔던 거고, 성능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100% 맹신하시지 마라, 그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고 싶고, 내가 차를 잘 볼 줄 모른다 그러면은 구해줘카즈로 오시면은 좋은 차 만족하시면서 잘 구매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중고차는
구해줘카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Pick me up, color me the darkest shade while I blow up your mind and we retrograde. We're a far cry from dangerous. Try justify making a love like this. Hold me in a fictional.